오늘의 썰은 저희 방에서 시작합니다. 방에서 시작하는 이유는 별거 없고요. 그냥 타이밍이 그래요. 이제 이날이 무슨 날이었나? 별거 없어요. 그냥 저희 놀러가는 날이었습니다. 이제 라프사 집 놀러가는 날이어서 핸드폰 챙겨다가 곧 출발한다 하는데 문제는 뭐였냐면 여덟 시까지 라프사 집에 모이자 라고 했다고 쳐. 근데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오십 분이었습니다. 그때까지 동생이 뭐하고 있었냐? 옷도 안 입고 있었어요. <laughs> 지금 그나마 좀 괜찮아졌는데 예전에 진짜 시간 약속 잘 안 지켰어요, 동생이. 본인도 알아. 어, 본인도 이건 부정을 못해요. 근데 웃긴 게 뭐냐면은 내가 그래도 큰 걱정을 안 한 게 라프사도 비슷했어요. <laughs> 라프사 집에서 모이는 건데도 라프사가 나 약속해서 늦거든. <laughs> 엥? 걔 집에서 모이는데 걔가 약속에 어떻게 늦어요? 우리는 그게 가능한 파티였어. 정상인 놈들이 없었다니까. <laughs> 근데 문제는 내가 크게 걱정을 안 한다고 해서 내가 그게 괜찮단 게 아니었습니다. 일단은 빠기가 쳐요. 왜냐면은 저는 시간 약속을 굉장히 지키는 편이죠. 시간 약속 잘 안 지키는 사람을 별로 안 좋아한단 말이야. 이유가 있어서 늦는 건 괜찮아. 뭐 늦었는데 미리 전화라도 주면 괜찮은데 전화 없이 늦는 거는 진짜 개바거든. 그래가지고 나는 바로 먼저 가버렸습니다. 이제. 그리고 그게 모든 비극의 시작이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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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 느낌은! 뭔 느낌인지 알지? 급동인데 그냥 급동도 아니고 갑자기 타이슨이 와갖고 내 아랫배 한번 빵 치는 느낌이 들 때가 있어. 이거 진짜 누구나 살면서 한 번쯤은 겪는데 이게 갑자기 와버린 거야. 하필이면 이 타이밍에. 나 어떻게든 화장실을 못 가면 죽는다. 시내야. 이미 집에서 멀단 말이야. 어, 어, 어. 건물 화장실 들어가. 근데 이때부터는 상가 화장실이 다 잠겨있었어. 그래갖고 갔는데 여기도 잠겨있어. 좀 더 뒤 화장실로 가. 어, 여기 화장실 좀 써도 될까요? 아, 죄송합니다. 어, 여기 모텔 화장실 좀 써도 되나요? 죄송합니다. 아, 하필이면 근처에 마트도 없었어요. <laughs> 뒤지겠는데 하다가 이제 내가 마지막으로 갔다 눈에 띄어갖고 들어간 곳이 있었는데 어디였냐? 여기였습니다. 편의점. 여기까지 안 되면 진짜 방법이 없다. 편의점 화장실은 직원용 화장실이에요. 그래갖고 이제 손님 받아주면 안 되거든. 어쩌겠어요. 내가 지금 여기서 길바닥에 싸버릴 순 없잖아. 내가 갑자기 여기서 그 바지를 부스륵 해가지고 그냥 아 구수한 냄새. 그래갖고 방에 안으로 들어왔다. 아, 안녕하세요. 저, 저, 저 화장실 좀 잠깐 쓸 수 있을까요? 제가 지금 못 사면 정말 뒤질 것 같습니다. 이 분한테 내가 어떻게 보였을지 모르겠는데 허락을 해줬어요. 그, 그렇게 급하시다면야. 근데 내가 이때 터지기 직전인 상태로 십 분 넘게 돌아다녔거든. 몸살 걸릴 때 그 상태로 딱 변해 몸이 진짜. 내 생각에 한 어, 이런 느낌으로 보이지 않았을까. <laughs> 저 화장실 아무데나 주면 저 저요. <laughs> 그래갖고 그 간절해 보이는 모습에 저를 직접 화장실로 데려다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게 편의점마다 달라. 어떤 편의점은 이제 그 건물 내에 화장실을 공용으로 쓰는 경우가 있고 그냥 편의점 내부에 화장실이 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는 정말 운이 좋게도 화장실 내부에 있었습니다. 어, 살았다. 그리고 화장실 들어갔단 말이야. 그래서 일단은 앉았어. 어...
아, 아, 살았다. <laughs> 딱 괄약근의 힘이 풀리자마자 나의 몸살기가 시원함이 빡. <laughs> 아, 이키테테 요카타. <laughs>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제가 출발 시간이 언제랬죠? 일곱 시 오십 분이랬죠. 제 만나기로 한 시간이 언제였죠? 여덟 시였죠. 약속 시간 늦었단 말이야. 아무튼 그래갖고 전화가 왔어요, 라프사한테. 라프사는 기분이 안 좋았겠죠. 야, 너 어디 있는데 왜 이렇게 안 와? 나 화장실인데. 야, 동생보다 먼저 출발했다면서 너, 너 왜 이렇게 안 와? 라고 하던 순간 핸드폰 너머로 아름다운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어? <laughs> 근데 아름다운 소리란 게 다행히 그 소리는 아니었고요. 변기 소리였어요. 변기가 비데였거든. 변기가 비데여갖고 앉으니까 막 삑 하는 소리가 나더라고. 그 소리를 들은 거예요, 다행히. 아, 뭐 그, 그, 그런 일이 있었으면 어쩔 수 없지 하면서 아무튼 용서를 해줬어요. 그리고 동생은 이미 와 있더라고. 근데 문제는 여기 안에 있다 보니까 무드등은 한 가지 큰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laughs> 넌 평소에 종이를 소중히 여기지 않았지. 이곳에 휴지가 없었어. 직원이 스스로 화장지를 가져다 들어가야 되는 구조였나봐. 화장지를 거는 곳 자체가 없었어요. 야, 여기 화장지 없다! 어? 그럼 어떡해? 살려줘! <laughs> 감금이 돼버린 거죠. 그래갖고 이제 라프사하고 동생하고 저를 찾으러 나섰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안에 갇혀있고 시간이 흐르고 흘러서 거의 한 십 분 넘게 흘렀어. 근데 안 오는 거야. 야, 니네 뭐 어디를 어쩌고 있길래 안 오냐? 이렇게 왔는데 이제 라프사 화내고 있어. 아니, 니가 말한 대로 하는데 없잖아. 아, 형 어딨어? 형 그 이 편의점에 있는 거 맞아? 아니, 형 있을 만한 편의점을 찾지를 못하겠는데? 니 대체 뭘 하길래 화장지를 못 찾아? 근데 그때 무드등이 한 가지 깨닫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이거 비데잖아. 비데를 작동시켜 삑! 근데 문제는 비데 썼다고 뭔가 이제 돌아가라고 하기 좀 그렇잖아. 아니 뭐 아무튼 잘 찾아봐 하고서 일단 끊었어요. 일단 끊고 나서 적시고 나서 말려야 될 거 아니야. <laughs> 그래서 여기다 한 십 분 정도 더 있어서 어쩔 수가 없잖아. 아, 됐다. 아, 그럼 나가볼까? 그러고 화, 화장실을 나갔다. 근데 어? 편의점 불이 꺼져 있는 거야. <laughs> 알바 모습이 안 보여. 그래서 출구 봤는데 출구문 당연히 닫혀있겠죠? 그리고서 이제 무드등은 큰 깨달음을 얻습니다. 얘들이 내가 있는 곳을 못 찾았던 게? 닫혀있는데 어떻게 알겠어. 얘들이 내가 있다고 하니까 열려있는 데만 찾을 거 아니야. 그래서 서로 못 찾았던 거야. 네, 그래서 이제 전화를 걸었어. 아니 형, 그래서 대체 어디야? 너 진짜 어딘데? 설명 똑바로 하라고! 얘들아, 나 감금당했는데? 응? <laughs> 이제 시간이 흘러 편의점 앞 유리창 너머를 두고 목소리도 잘 안 들려. 수화기로 대화해야 돼. 라프사 아까까지만 해도 화, 화 엄청 내더니 그냥 진짜 보니까 아주 그냥 우, 좋아 죽어 아주 그냥. <laughs> 비용신 비용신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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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세상 난리가 나요. 아주 그냥 세상에서 제일 즐거운 사람이야 지금. 아니, 직원이 무슨 일이 있어서 나갔는지 나도 몰라요. 왜냐면 이거는 제 썰이지 직원 썰이 아니잖아요. 제 썰은 어디까지나 제 시선밖에 몰라요. 아무튼간에 직원은 저를 까먹었고 나갔고 불이 켜, 꺼져 있다는 게 사실일 뿐이죠. 여기서 동생이 아니 그냥 나와. 근데 그냥 나가면은 여기 편의점 문이 열려있게 될 텐데 그러다가 털리면 내 탓 아니냐. 그래서 못 나가겠는 거야. 아니 맞잖아. 내가 들어가 있는 거니까 나갈 수 있긴 해. 나갈 수 있긴 한데 내가 나가면은 문이 열려있는 거잖아요. 도둑 들면 어떡해. 내 탓이잖아. 아, 그래서 이게 말 그대로 진짜 셀프 감금. <laughs> 아니 이 세상에 이런 셀프 감금이 어딨냐. 심지어 만나서 원래 점심을 먹었어야 됐거든요. 이 안에 갇혀서 점심을 못 먹는 거야. 어디서? 편의점에서. <laughs> 직원이 없으니까 못 사 먹잖아. 얘네 둘은 따로 점심 먹으러 갔다 왔어요. 이제 먹고 왔어. 그동안 저는 계속 갇혀 있었거든요. 대체 뭘 하러 갔길래 이 시간 동안 안 왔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시간이 지나서 뭘 하고 온 건지 몰라도 한 삼십 분 정도 걸렸어요. 그제 이제 알바가 옵니다. 나 보더니 어! 근데 이제 여기서 개웃긴 게 뭐냐면은 알바가 이제 문을 열어줄 거 아니야? 문을 열어주는 건 좋은데 이제 보더니 그 근데 혹시 훔친 건 없... 까지 말하고 멈췄어. 자기도 아는 거야. 자기를 여기 방치해두고 나가놓고서 의심을 하는 것은 예의가 아니란 것을. <laughs> 이제 나에게 은혜를 베풀었고 재앙도 같이 베풀었어요. 이제. <laughs> 이 두 가지를 한꺼번에 한다는 게 쉽지 않은 일인데 이 두 가지를 한꺼번에 해내버렸죠. 아무튼간에 집에 오고도 계속 놀림받았습니다. 야! 똥쟁이! <laughs> 얘가 이게 중학생 때인지 고등학생 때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지금 생각해도 참 슬픈 추억이었습니다. 이 썰을 왜 풀게 됐냐면은 까먹고 있었다가 얼마 전에 제가 밖에 나갈 일이 있었는데 나갔다가 이제 신호가 와가지고 그때 딱 생각이 났어요. 아, 그때 그랬었는데 하고. <laughs> The end.